어느 날 영래 새끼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어이, 돼지타무킴, 스토브 인디 할래? 어딘지 알지?
우리 X같지만 형을 챙길 줄 아는 영래 새끼. 저는 대답했습니다. 어, 알지. 약겜 제작. 알고 보니 스토브 인디는 약겜 제작사가 아니라 약겜 유통사더라고요. 하지만 스토브 인디 팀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저희가 게임 번역도 하고 많이 하는데 항상 약겜 제작, 아니 약겜 유통사로만 이름이 많이 퍼져서요. 그래서 메탈킴님한테 이걸 좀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어 근데 매출 일, 이, 삼, 사, 육 위는 약겜 아닌가요? 닥치세요. 아무튼 제가 할 일은 간단했습니다. 스토브 인디에서 번역하고 퍼블리싱하는 게임 중 괜찮은 게임들을 발굴하고 홍보하는 것. 사실 어려운 일은 아니었어요. 이미 킹덤 컴도 스토브 인디에 있었고 제가 관심있게 보던 헌츠 더 나이트도 언다잉도 꽤 오래전에 나오긴 했지만 블레이드 어설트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얜 왜 여기 있냐? 그리고 이 광고가 저에게 도움이 되는 이유는 아무튼 그 중에 하나만 골라서 하면 되기 때문에 리뷰 자체의 내용은 터치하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그렇게 첫 게임을 물색하던 중 스토브 인디팀에서 게임을 추천해줬죠. 크로니콘. 드물게 나오는 핵 앤 슬래시 게임이었고 저야 뭐 핵 앤 슬래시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니 바로 승낙했습니다. 이걸 처음 실행했을 때의 비주얼을 잊을 수가 없네요. 솔직히 말하면 제 취향이 아니었습니다. 땀내 가득 풍기는 양키 센스의 일러스트가 저를 반겨주고 있었죠. 그리고 캐릭터들의 도트는 너무 투박했습니다. 평소에 이딴 썸네일을 주변에 공유하며 인내심을 시험하던 것에 대한 벌을 받은 것일까요? 하지만 언제나 그래픽은 그 게임에 어울리기만 하면 된다 고 말하고 다녔으니 우선 플레이를 먼저 해보기로 했죠. 주인공은 크로니콘이라는 조직에 속한 사람인데 얘들은 일 년에 한 번 과거의 영웅들을 기리기 위한 의식을 한대요. 그 의식이 뭔가 하니 과거 영웅들이 겪었던 역사적 순간들을 시련으로 만들어서 그걸 극복해내는 거래요. 스토리의 내용 내용들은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라 그런지 온통 클리셰 덩어리들이었습니다. 저주받은 부족의 타락한 여사제, 엘프와 인간의 전쟁, 미쳐서 언데드 되살리는 늙은이, 쉬어가기 파트로 넣어놓은 고고학자 이야기, 그리고 악마와 연합 세력의 전쟁까지. 게임이나 소설짬 좀 찾다 하면 어디선가 한 번쯤 들어본 내용들이었죠. 컷신도 누군가가 대화 몇 마디 하고 어디론가 이동하는 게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스토리에서 기대할 건 없을 겁니다. 그나마 몇몇 보스의 등장씬이나 기믹 쪽에서 연출이 있긴 하다 정도였죠. 그렇다면 게임 플레이는 어떨까요? hack and slash는 정신병과 쾌감의 장르입니다. 수백 마리의 적을 순식간에 도륙내는 쾌감과 그걸 위해 수십 시간을 쏟아 빌드를 연구하는 정신병이 합쳐진 원초적이면서도 정교해야 하는 어려운 장르죠. 우선 스킬을 써보니 피격 모션과 사운드가 없었습니다. 허공을 가르는 느낌이 났어요. 시작한 지 삼십 초 만에 타노스가 손가락을 튕기기 직전인 상황까지 내몰렸죠. 다행히 몬스터가 많아지니 스킬 이펙트와 사망 효과음이 그 자리를 대신해줬습니다. 확실히 찢어발기는 맛은 있었지만 스킬 이펙트가 미미한 스킬들은 비어 보인다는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게임의 구성 자체는 패스 오브 엑자일보다는 디아블로에 가까웠습니다. 핵심이 되는 스킬 하나는 쿨 타임이 없거나 짧고 나머지 보조 스킬들이나 필살기는 쿨 타임이 긴 방식 말이에요. 스킬 트리는 캐릭터당 네 가지로 나눠져 있었지만 다른 트리와 연동되는 특성이 하나씩은 있어서 여러 개를 찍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스킬 슬롯이 여섯 개밖에 되질 않아서 두 트리 간의 연계는 특정 패시브가 다른 패시브를 발동시킨다 식의 간접적인 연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액티브 스킬을 찍어도 넣을 곳이 없으니 패시브 스킬 위주로만 찍게 되고요. 그렇다면 부족한 느낌을 아이템에서 채워야겠죠? 우선 세트 아이템이 있는데 직업 세트 아이템들은 그 스킬 트리의 핵심 스킬을 강화해줍니다. 이것 또한 디아블로쓰리와 같지만 조금 차이가 있죠. 디아블로쓰리는 세트 아이템이 스킬의 메커니즘 자체를 변형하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이 게임에서 발견한 아이템들은 메커니즘을 보강해주는 느낌이 강했거든요.
또 다른 spec up 수단은 능력치 재굴림과 보석이 있는데, 보석은 모두가 알고 있는 그것이고 중요한 점은 능력치 재굴림입니다. 자신이 마음에 드는 효과만을 남기고 다시 굴릴 수 있기 때문에 마개조를 위한 필수 과정이기 때문이죠. 특히나 이 게임은 아이템의 레벨도 변환 기능을 통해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이 더욱더 힘을 얻게 됩니다. 문제는 파밍의 방식이었어요. 파밍 방식이 균열 던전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만렙 이후에는 균열 던전만 계속해서 돌게 되고 점점 흥미가 떨어지더라고요. 디아블로나 패스 오브 엑자일 같은 게임들은 지금까지 쌓아놓은 방대한 엔드 콘텐츠의 분량이 있으니 spec up을 시험할 수단이 얼마든지 있지만 이 게임은 더 높은 균열 외에는 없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게임은 너무 평범합니다. 후발주자들은 기존에 있던 게임들의 상위호환은 아니더라도 그 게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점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적어도 이 게임에는 그게 없었죠. 제 생각에는 다른 게임의 시즌 말에나 잠깐 들여다보는 정도에 그칠 것 같습니다. 만렙까지 시간 때우기 정도는 할만했거든요.